안녕하세요. 한국사회이해 25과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입니다. 먼저 25과의 주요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경제활동이란 무엇일까요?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만들어 사고 팔며 사용하는 모든 활동을 경제활동이라고 한다. 여기서 재화란 책, 스마트폰, 화장품 같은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상품, 물건을 말하고, 서비스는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기 위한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책은 재화이고 책으로 하는 수업은 서비스입니다. 식당에서 먹는 음식은 재화이고 그 음식을 배달해 주는 행동은 서비스입니다. 의사 선생님의 진료는 의료 서비스이고 먹는 약은 재화입니다. 여러 가지 재화나 서비스의 가치를 종합하여 계산한 평균적인 가격을 물가라고 한다. 물가에는 소비자 물가도 있고 수입 물가도 있고 다양한 종류의 물가가 있습니다. 한국의 공공요금은 다른 나라와 비교하여 대체로 싼 편이고 식재료의 가격은 상대적으로 비싼 편이다. 공공요금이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요금, 수도요금, 전기요금 등을 말합니다. 이런 공공요금이 비싸지면 국민들이 힘들기 때문에 한국 정부나 정부 관련 기관들이 공공요금을 싸게 조정합니다. 가격을 낮춥니다. 그래서 한국의 공공요금은 다른 나라에 비해 싼 편입니다. 하지만 쌀이나 고기, 채소, 과일 등 식재료, 식료품의 가격은 비쌉니다. 한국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작고 소나 돼지 등 가축을 소규모로, 아주 작은 규모로 키우기 때문에 대규모로 가축을 많이 키우는 외국에 비해서 비쌉니다. 경제에서 합리적인 선택은 왜 필요할까요? 화폐는 사람들 간에 재화나 서비스를 사고 팔 때 사용하는 수단이다.
한국의 지폐 중 가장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은 5만원권이고 10만원 이상은 수표를 사용한다. 화폐는 지폐와 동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폐는 1,000원, 5,000원, 10,000원, 50,000원권이 있고 동전은 1원, 5원, 10원, 100원, 500원이 있습니다. 아주 많은 돈을 한꺼번에 내거나 지불하거나 아주 많은 돈을 현금으로 보관할 때 많은 양의 돈은 불편합니다. 그래서 종이 한 장 수표로 대신합니다. 지폐와 동전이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것이라면, 만드는 것이라면 수표는 일반 시중은행에서 발행합니다. 그리고 수표의 금액은 10만 원부터 100만 원, 200만 원, 3천만 원, 1억 등 원하는 금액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경제활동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준과 대안을 살펴보면서 더 가치 있고 필요한 것을 선택해야 한다. 이를 합리적 선택이라고 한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돈을 잘 모으고 잘 쓰려면 얼마를 저축할지, 무엇을 사는데 얼마를 쓸지 등 나에게 가장 이익이 되고 필요한 것들을 선택해야 하는데 이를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합니다. 선생님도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 물건을 살 때는 세일 기간을 이용하거나 할인되는 물건을 구입합니다. 이번에는 탐구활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의 가와 나에 들어갈 용어로 적합한 것은? 경제활동이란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와 나를 만들어 사고 팔며 사용하는 모든 활동을 말한다. 가의에 책, 스마트폰, 화장품. 나이에 수업, 물건의 배달, 의사의 진료. 정답은 3번 가에는 재화, 나는 서비스입니다. 다시 정답을 넣어서 읽어보면 경제활동이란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만들어 사고 팔며 사용하는 모든 활동을 말한다. 재화의 예, 책, 스마트폰, 화장품.
서비스의 예, 수업, 물건 배달, 의사의 진료. 보기 1의 욕구는 무엇인가를 사고 싶거나 갖고 싶은 마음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멋진 자동차를 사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한국의 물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서울과 그 주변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지방 도시에 비해 싸다. 아닙니다. 서울과 수도권, 부산 같은 대도시의 부동산 가격은 지방 소도시에 비해 비쌉니다. 대도시에는 회사나 학교가 많고 극장, 미술관 등 문화시설이 많아 사람들이, 인구가 모여들기 때문입니다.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2. 한국의 공공요금이 싼 이유는 정부나 지방기관이 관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요금, 수도요금, 전기요금 등이 비싸면 국민들의 생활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정부나 지방기관이 관여하여 공공요금을 싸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3. 한국은 농지나 목장이 다른 나라에 비해 넓기 때문에 식재료가 싼 편이다. 아닙니다. 한국은 쌀이나 과일, 채소를 키우는 농지가 좁고 소나 돼지를 키우는 목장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외국에 비해 식재료, 식료품의 가격이 비쌉니다. 4. 물건을 사고 파는 일상적인 경제활동에서는 물가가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아닙니다. 물가란 여러 가지 재화나 서비스의 가치를 종합하여 계산한 평균 가격인데 경제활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채소 가격, 물가가 비싸지면 사람들은 채소를 적게 삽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한국의 화폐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 동전의 단위로는 1원, 5원, 10원, 50원, 100원, 500원이 있다. 맞습니다. 2. 수표를 사용할 경우에는 본인의 신분증을 제시해야 한다. 맞습니다. 신분증을 제시하고 수표 뒷면에 본인의 이름, 연락처, 전화번호 등을 씁니다. 수표 뒷면에 이름과 연락처를 쓰는 것을 이서한다라고 합니다. 3. 만원권 지폐에는 유일하게 여성 인물이 그려져 있다.
아닙니다. 만원권 지폐에는 한글을 창제하신 만드신 세종대왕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성 인물인 신사임당이 그려져 있는 지폐는 5만원권입니다. 4. 동전이나 지폐보다는 신용카드의 사용 비중이 점점 늘고 있다. 맞습니다. 동전이나 지폐 등 현금 사용이 줄어들고 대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이 늘고 있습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폰 사용이 더욱 늘어나면서 이와 함께 증가하고 있는 결제 수단은 무엇입니까? 1. 수표 2. 체크카드 3. 신용카드 4. 모바일 결제. 정답은 4번 모바일 결제입니다. 모바일 결제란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서비스를 말하는데 삼성페이, 카카오페이 등 뭐뭐페이라고 보통 불립니다. 체크카드는 은행 통장에 들어있는 돈, 즉 잔고 범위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이고, 신용카드는 현금이 없어도 통장에 돈이 잔고가 없어도 물건을 살 수 있는 카드인데 내가 가진 신용한도만큼 미리 돈을 쓰고 정해진 날짜에 한꺼번에 갚는 것입니다. 또 비싼 물건을 살 때에는 사용한 돈을 몇 달에 걸쳐 나누어 내는 것을 할부라고 하는데 신용카드를 통해 할부 제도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로 가장 적합한 것은 월급을 받으면 옷을 살까? 영화를 볼까? 저축을 한다면 얼마를 할까 등과 같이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 결정해야 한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제한된 비용과 시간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다양한 기준과 대안을 살펴보고 1. 즉흥적 2. 주관적 3. 독립적 4. 합리적으로 선택해야 한다. 정답은 4번 합리적입니다. 합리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보기에 즉흥적이란 미리 충분히 생각하지 않고 그 순간의 느낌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비슷한 말로 충동적이다가 있고 충동구매는 합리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관적이란 자신 혼자만의 생각과 느낌을 말합니다. 자신의 입장에서 벗어나 제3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객관적이다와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독립적이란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혼자 행동하는 것으로 독립적이다의 반대말은 의존적이다입니다. 합리적 소비의 반대는 비합리적 소비 또는 충동적 소비입니다. 다음 중 바람직한 경제활동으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1. 무조건 가격이 싼 것을 구입한다. 아닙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한국 속담이 있습니다. 값이 싼 물건은 그 품질이 나쁘다는 뜻입니다. 품질이 나쁘기 때문에 물건을 오래 사용할 수 없고 쉽게 고장나므로 바람직한 경제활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2. 사고 싶은 물건을 발견하면 바로 구입한다. 이런 경우를 충동구매라고 합니다. 사고 싶은 물건을 발견해도 그 물건이 비싼 가격은 아닌지, 자신에게 필요한 물건인지를 잘 따져보고 생각하고 필요하다면 물건을 사는 것이 좋습니다. 충동구매는 합리적인 경제활동이 아닙니다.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돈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3. 비슷한 가격이라면 자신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구입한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비슷한 가격이라면 자신에게 가장 가치 있는 좋은 것을 구입하는 것이 바람직한 경제활동으로 합리적 선택을 한 것입니다. 상품에 대한 설명이나 정보는 자세히 읽어보지 않아도 된다. 아닙니다. 상품에 대한 설명이나 정보를 자세히 읽어봐야 물건을 잘못 사는 일이 없게 됩니다. 보기에서 설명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제품을 한 사람이 소유하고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나눠서 사용하고 빌려주는 것을 말한다. 서울 따릉이 같은 공공자전거나 자동차, 장난감, 책 등을 저렴하게 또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1. 공유경제. 2. 사유재산권. 3. 계획경제체제. 4. 시장경제체제. 정답은 1번 공유경제입니다. 보기 2번의 사유재산권은 개인이 자신의 재산을 소유하고 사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3번 계획경제체제는 정부가 경제활동 전반을 계획하고 통제하는데 사회주의 경제체제라고 합니다.
반면 4번 시장경제체제는 개인이 각자의 이익을 추구하도록 개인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것으로 자본주의 경제체제라고 합니다. 한국은 시장경제체제로 자본주의 경제체제이고 북한은 계획경제로 사회주의 경제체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